사장님 여기 식사 다 했거든요. 뭐 더 주세요. 디저트나 뭐 주세요. 와, 미친, 이거 죽는. 자, 안녕하십니까, 삼신의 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뱀파이어 서바이벌. 되게 중독성이 강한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나? 이게 어택이 내가 때리는 게 아니구나. 자동으로 넘어가는구나. 쉽지 이런 게임. 뭐야, 투사체 한 개 증가? 오케이. 개패. 야, 양쪽. 가자. 오씨, 이거 계속 움직여야 되네. 마우스로 못 움직이나? 어! 아, 깜짝아. 화염지대지. 해봐. 어떻게 하는데? 아! 개쓰. 오, 많아진다. 오, 야, 무서워. 아, 이렇게 잡는 게임이구나. 아, 이런 게임이 시간 많이 잡아먹어. 어? 이거 뭐야? 동전이다. 어? 보물상자다. 내꺼. 내꺼. 와. 이거 뭐야, 오락실 같은 데 가면은 그 빠찡코 캐릭터 주위를 도는 책을 생성합니다. 와, 레벨업 계속 하는데? 투사체 증가. 오케이. 야, 뭐야, 쉽네 게임. 뭐야, 미친, 나 피 왜 이래. 오, 미친, 저거 뭐야. 뭐야. 어? 공격 속도. 아, 죽는다. 간다. 씨, 했다. 이걸로 한번 더 해볼게. 이거 카드가 자꾸 해금이 되니까 너무 잡종이 돼, 캐릭터가. 내가 원하는 게 안 나와서. 죽었다. 둘 다 좋은데? 아, 초반 빨리 레벨업하게. 갈릭 찍어. 이거 맞으면은 꽤 오래 할 것 같긴 해요. 취향에 맞으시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고. 좋아, 좋아. 오, 갈릭 찍길 잘했다. 무조건 데미지야. 마지막에 너무 안 녹아. 야, 야, 잘한다. 스타트 나쁘지 않고. <laughs> 공격만 찍어. 공격해. 넌 전사다. 야야야, 너무 너무 안에 있지 말고. 너 진짜 전사 아니다. 오, 오, 오케이. 아, 뭐야. 그냥 뚫네. 보호막 하나 찍자. 오, 진짜 좋은데 스타트? 이 게임 하면서 제일 좋은데. 와, 데미지 제일 좋다 지금. 이번에 뽑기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와, 아, 둘 다 좋은데. 갈릭해. 상자 제발. 3개 주세요. 3개다. 아, 이게 처음에 그냥 떠있구나, 3개가. 와, 좋아. 이 3개만 올린다. 와, 녹는다. 와, 좋아. 레벨 13이야 벌써? 와, 빠르다. 오, 딜 세졌다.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와, 애들 녹는다 이제. 버틸 것 같죠? 느낌이? 레벨도 제일 높은 것 같은데 지금? 공격 범위. 아, 범위도 좋은데? 범위 올리자 이제. 갈릭은 그만 먹어. 많이 먹었잖아. 한국인도 적당히가 있어. 마늘도 적당히 먹어야지. 많이 먹으면 탈락. 와, 좋다. 됐어, 됐어. 오씨, 깜짝아. 아씨, 채팅창 보다가. 어어어! 보호막 있으니까 밑으로 가서 꺾어. 그렇지. 잘했다. 보호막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한 번 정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씨. 와, 미치겠는데? 보호막 다시 됐다. 어어어? 그래, 나가면 되지. 그래, 나가면 돼. 할 수 있어. 미친, 저 뭐야. 아, 얘네 쪼무레기? 와, 시원하다. 크, 이거지. 이게 거의 뭐 청소하자, 청소. 레벨업도 하고. 미친, 왜 이렇게 많이 와 근데? 너무 많은데? 와, 와, 시원해. 세차하는 것 같다. 와, 레벨업. Cool time? Cool time 킹프지 않지. 와, 미쳤다. 더 와주세요. 선생님, 더 넣어주세요. 쭉쭉 넣어주세요. 뭐야, 늑대인간 나왔다. 개쎄 보이는데? 아니, 그 해골로 좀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곱빼기로? 저 다른 거 말고요. 중간중간에 뭐 이상한 거 섞여 있어요, 사장님. 야, 3분 뒤에 또 그거 올 텐데. 아이, 뭐예요 또. 아이, 유령 자식들. 아, 아. 어, 이거 뭐야? 와. 와, 미친. 와, 미친. 보물! 제발. 아, 한 개짜리네. 아. 처음 보는 건데? 나한테 없는 건데? 미쳤다. 갈릭 미쳤다. 미친 갈릭 됐다. 와, 미친 갈릭. 와. 비켜라. 어, 충전해. 어, 야, 이거 저 위로, 위로. 충전돼서 위로. 충전. 오케이. 오케이. 왔어, 왔어. 휴, 와, 죽을 뻔했다. 와, 이거 아니 갈릭이 너무 검은색인데요, 선생님? 안 보여요. 애들도 안 보이고 아래도 안 보이거든요. 네. 야, 근데 죽이는 건 좋은데 이거 먹어야 돼, 너. 제발. 아, 또 한 개짜리네. 아, 뭔데 이거는. 아, 홀리 완드 됐다. delay가 사라졌네. 미쳤다. 와, 딜 봐. 됐다. 편하게 게임해도 되겠다 이제. 뭐야 이 미러들. 비켜. 야, 법사하길 잘했네. 시원시원하니 이게. 와, 갈릭이 최고야. 내가 봤을 때. 와, 보물. 아이, 보물 안 주셔도 되는데 뭐. 주실라면 주세요. 뭐 주실라고? 아, 채찍 주셨네. 감사합니다. 안 주셔도 돼요 이제 그만. 밀지 마라. 밀지 마라 했다. 밀지 마라. 와, 미친. 와, 미친. 이거 죽는. 오, 다행이다. 죽진 않는데. 와, 레벨업은 잘 되네. 너넨 다 죽어라. 와, 애들이 밀려서 오니까. 그래도 나 조심해야 돼. 훅 간다 한 번에. 에이, 뭐야. 꽃 여기 있었어? 이제 꽃도 죽일 듯? 밀려서 죽으라고 이렇게 꽃을 바깥에다 해놨구나. 어? 나 당할 줄 알아? 꽃 계약하네. 비켜라. 사장님 여기 식사 다 했거든요. 뭐, 더 주세요. 디저트나 뭐 주세요. 이 집에서 제일 잘하는 걸로 주세요. 좀 싱겁네요 근데 맛이. 이 아저씨들 누구예요? 말라 비틀어진 뭐 더덕 같은 거 주시네. 사장님 맛있는 거 주세요. 이거 말고 다른 몬스터 없나요? 다 깨겠는데 이거? 나 한숨 자고 와도 되겠어 이제. 이렇게 있다가 한 번씩 싹 쓸어 먹어. 그렇지. 야, 미쳤네 애들. 어? 저거 누구 뭐 있다. 임프 같은 거. 공주님 같은 애 있다. 네가 왕이야? 일로 와봐. 뭐야, 어디 갔어? 여왕님 어디 갔어? 아, 뭐야. 에이, 이제 단체로 오네. 어? 아, 25분 웨이브구나. 이게 막판 웨이브야? 아, 근데 가만히 있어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어우 씨, 깜짝아. 야, 그래도 긴장해. 너 항상 자만하다 죽잖아. 긴장하라. 싹 다 뚫어버려. 야, 시원해. 길 뚫어.
근데 너무 많은데 애들이? 이제 슬슬 나가고 싶은데? 나갈게요. 잠깐만요. 길 좀 비켜주시겠어요? 이제 애들 또 몰려오지. I'm a immortal. I'm a king. 야, 이제 얘네들이 이제 강화된 애들이 나오네. 몸빵만 세지 뭐 파워 셌나? 야, 이제 나중에 큰 애들만 나오겠는데 이거. 딜로 이제 슬슬 안 눌리는 것 같은데? 이래도 안 죽네. 이거 뭐야? 뭐야? 잠깐만요. 이거 끝나면 방종이냐고요? 뭐하고 놀까요? 이런 거 육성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걸 좀 좋아하는데 재밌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했네요. 이상 삼씬의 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